Ksport Zone 안녕하세요. 손흥민 부상을 일으킨 충돌 장면을 함께 다시 살펴봅시다.
전에 상황이 일어났던 것 같거든요. 이거요, 이거. 뒤쪽에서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손흥민은 4경으로 이기고 있던 후반 막판 샤흐 샤히란의 거친 반칙에 쓰러졌다.
오, 결심이 있었는데, 오, 이러면 이거는 안 되는데요.
무릎을 세게 걷어차인 그는 한동안 경기장 위에 누워 고통을 호소했다. 손흥민이 크게 넘어졌고 심하게 고통을 호소했다. 자칫 중상이 아닌지 의심스러운 상황이었다. 다행히 손흥민은 잠시 후 일어나 무사히 풀타임을 뛰고 경기를 마쳤다. 만에 하나라도 손흥민이 크게 다쳤다면 싱가포르 선수보다는 이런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대처하지 못한 100% 클린스만 책임이었다. 손흥민의 부상 소식은 영국에도 알려졌다. 풋볼 런던 등 현지 매체가 손흥민의 부상 소식을 발빠르게 타전했다. 풋볼 런던은 토트넘 주장 손흥민이 한국 대표팀 경기서 골을 넣었다. 하지만 그는 태클에 쓰러졌고 부상 치료가 필요했다. 그럼에도 클린스만의 교체카드 소진으로 손흥민은 끝까지 뛰었다고 보도했다. 토트넘 팬들은 난리가 났다. 팬들은 쏘니, 당장 비행기를 타고 런던으로 돌아와. 클린스만은 왜 에손을 빼지 않았지? 소니가 다음 경기는 벤치에서 쉬어야 한다. 가뜩이나 토트넘 부상자로 큰일 났는데 이제 소니까지 다쳤냐? 며 망연자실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지금은 괜찮다. 사실 경기장에서 오래 누워있는 걸 좋아하지 않는 편이다. 살짝 발에 감각이 없었다. 나 하나 아프다고 경기를 포기할 순 없다. 정말 못 뛰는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뛸 수 있는 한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며 팬들을 안심시켰다.